와, 살려줘.
잠깐만, 아레나까지만, 아레나까지만. 빗발쳐라, 빗발쳐라, 빗발쳐라. 지옥불.
아파요. 하양.
터져라, 터져라.
아파양.
레이저, 레이저.
뭐야, 이 꽃, 꽃게 같은 놈.
죽어라, 죽어.
응, 우리 금방 잡겠다.
우리 딜 세, 우리 딜 세, 우리 딜 개세.
되게 세, 어, 되게 세졌다니까, 우리.
와, 극딜 타임.
감사합니다.
얘는 어떻게 하겠는데 우리 저 불 쏘는 애가 문제인데.
내 불존에 있다, 불존.
아, 그건 뭐 그때 알아서 하면 되지 뭐.
가자라 포물선.
아야, 이 불존에서 어떡하냐. <clears throat>
어휴.
불쏘놈, 불쏘놈.
한 놈 죽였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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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.
후.
누구 없어요?
아, 꿀찜질.
살려주세요. 불쟁이가, 불쟁이가 저 지져요.
야, 꿀찜질 편안하다, 야. 오씨. 아니야, 나한테 어그로 끌리지 말아줘.
천벌.
저기 뒤에 있잖아. 뒤에 많이 있잖아.
텐벌, 텐벌.
<laughs> 각성했어.
뒤에 많이 있잖아. 아야, 아파. 뒤에 많이 있잖아.
개빡쳤다. 야, 그만 좀 올라가, 임마.
그래, 그놈을 쫓아가라고. 아야.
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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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후.
어, 어.
나이스.
예.
오,
아,
아,
플랜트라이즈 나온다.
시아령.
빨리 그, 빨리 그거 만들자.
아, 이제 다 했다.
아다만, 아다만티움 그, 그거.
내놔봐, 령다.
그, 곡괭이.
여기요, 형님.
빨리 걔한테 물어보자.
아, 한 개씩 필요하구나.
가이드한테.
우리 총 몇 명이고?
와, 곡괭이 우리 네 명.
우리? 응.
음, 내가 제일 일바로 써야지. 상자에 넣어놓을게.
어느 상자에 마이너 상자 따로 있는데.
저 잘 캘 자신 있습니다.
그래?
음.
뭐야, 너희의 수상자.
제일 왼쪽에다가 넣어놨어.
야, 남겨라.
알겠어.
<laughs>
음.
곡괭이 하나 만들 만큼 남겨라.
조금이라도 더. 아이씨, 이거.
어, 있네.
<laughs>
고마워, 버블아. 남겨줬구나.
왜 막아놨대?
신성한 열쇠.
그걸로 그거 잡아.
이미.
플랜테라 조지로 가야지. 아, 맞다. 우리 집에 정글까지 일자굴 파놨는데.
녹조류 조지러 가야지. 탐험가의 물량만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.
도대체 요정가루가 왜 블록 상자에 들어가 있을까?
지능만 좋은 나와둬야지. 요정가루
음, 누가 나한테
나, 나는 몰라.
아까 그거 그 말 하지 않았어? <laughs> 아까도 아까도 분명히 요정가루가 왜 블럭 상자에 있지? 이 말 안 된 것 같은데.
왜, 왜 치울 때마다 자꾸 넣지 사람들이?
또, 또 넣었나 본데?
<laughs> 나한테 묻지 마.
나, 나는 아니야. 버블아, 나 억울해.
자수정도 그렇고 뼈도 그렇고 다 블록 상자에 있네.
<clears throat> 어, 뭐?
누가 그랬대?
가구 상자에는 비상금 가구가 들어있어.
<laughs> 파는 거야, 이제.
육 골드밖에 안 되지만 혹시 부족할 때.
돈도둑이면. 뭐야, 짜잖아. 맞아, 큰 날개 있어야 돼, 그거. 버리라, 나 모스론 날개 언제 가져와줘?
뭐야, 너 목소리 잡을 때가 됐냐?
모스론, 아, 이제 일십 오면은 모스론 잡을 수 있음.
아, 그러게.
아, 우리 세 명 다 잡았나?
플랜테라 잡, 그리고 또 무엇보다 플랜테라 잡고 골렘 잡을 때 골렘 가는 길에 그거 다 있- 있으니까.
커다란 하피나에게 구해오면 되는 거지?
냉.
알겠어. 나 그거 구할 때까지 안 내려간다.
<laughs> 죽어서 내려오는 거는요?
아, 눈 가리개구나.
그건
예? 죽어서 내려오는 거는요?
난 안 죽어. 난 죽지 않아.
불쌍한 버블이.
그렇지 않을까.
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. 그런 버블이가 참 불쌍하다. 그냥 포기하고 편하게 살지.
나와라 하피들.
개빡치네 진짜.
어, 어.
초코야!
어?
근데 좀 지금 잡을 수 있겠어?
어? 어인이 세요? 늑대인간이 세요?
둘이 같이 섞으면은 같이 될 수 있어요.
물에 들어가면 어인이고 물 밖에 있으면 늑대인간인데요.
네.
누가 더 세요?
글쎄요.
중첩 안 돼?
일단 중첩? 어, 뭐 늑대 인간이면서 동시에 어인일 순 없으니까.
모습이
둘이 뭐가 셀까?
우클릭이 음, 기억이 안 나네. 아, 맞아. 이런 거였지?
비행의 영혼이 너무 높아.
어, 물 쳐서 저 횃불 꺼지기 전에 안 돼. 횃불이 꺼져버렸어.
공포 게임도 아니고.
나 거기만 갈게. 안녕.
날개를 달라, 하피야.
까소라, 그냥 나한테서 하나 받아.
직접 구하고 말 거야. 와이번은 좀 그만 나오고. 몇 마리째니 너.
네가 좋다잖아. 우에이.
난 제일 싫어.
그냥, 그냥 얼음 골렘 잡아서 얼음 날개 만들어.
아, 그게 속상하겠다.
얼음 눈보라칠 때만 나와서.
아니면은 다른 박쥐나.
이 기보스 잡을, 잡을 때마다 그 식물 드러나는 건가? 그리고 다이아몬드.
어? 생명과일이잖아.
오, 생과.
오,
라이프루츠.
개꿀.
그 버블 언젠가 얻을 수 있어.
맞아, 버브라.
지, 나 얻을 수 있지.
야, 그리라 비행령 어딨냐? 제가 어차피 안 얻는 것 같아. 에, 뭐야? 이거 넣. 야, 이거 넣어주면 돼.
나 나왔어.
아, 버블이가 참 싫어하겠다.
뭐가 내가 한 거 아닌데.
무슨 일이 일어났는데.
좀 싫어할 것 같아.
맞다, 거기 땅 다 닦아놨어.
그래서 가고 있어. 얼마나 깨끗하게 밀었나.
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얼마나 깨끗하게.
그래서 <laughs> 거기 약간 잔블럭 정리하려고 하고 있었어.
에.
음. 어,
어...
응? 왜?
왜?
안 보여. 이 일대 주변이 다 대머리 까까라가 됐어.
아,
모르겠어, 나도. 근데 나도 얘도 템 좀 줄게. 버블이 열심히 한다니까.
Material.
어, 근데 그거 그렇게 심어서 하는 거였어? 그냥 지수로 잘하던데.
하나씩 심어 놓으면은 점점 커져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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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네 개 정도.
진짜. 아, 저거 그냥 둬도 잘하던데.
음.
그냥 해도 생성되긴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를걸?
아이, 어, 심어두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좋아.
이렇게 해서 이제 캐면 또 캐고 와가지고 또 그거 이제 그걸로 메꾸고 이제 진흙으로 메꾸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건데, 원래 스몰 할 때 하는 거지. X 이거 그 존나 큰 거 할 때는 사실 하는 거 아님. 시간 아까운 거지.
난 그럼 녹조류 캐러 가야지.
어.
과거에
일본집이다.
뭐 메이튼의 집?
어.
저렇게 해서
예예 마스터.
약간 거기서 나온.
야우 야우.
아유 그냥 아주 그냥.
음, 이렇게.
신성
그치?
아,
어, 그래.
<laughs>
어. 어.
음,
음, 보자. 지금 해야 되는 게 <laughs> 씨, 어마무시하네 진짜.
플랜테라 찢기.
플랜테라 잡기.
찢기.
지금 장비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?
아, 아, 할 수 있어.
더 강화할 거리도 없- 없는데 딱히 아이템을 구할 구실이 없어서.
어, 체력 사백부터 올리는 게 어때?
맞다! 님 하트 크리스탈 있으심? 저랑 거래하죠.
나 전부 다 그거 하트 그걸로 바꿨어.
안돼!
어.
아이 진짜 하트 크리스탈 있으면 생명과일이랑 바꾸자 하려 그랬는데.
정글잔디 씨앗이랑
정잔.
액세서리 이에다가 액세서리.
<clears throat>
헉! No!
왜?
No!
No.
탐험 중이었는데 잘못하고 거울 썼어.
<laughs>
No! No!
혹시 돈 좀 빌려줄 사람?
괴한이다. 안녕 궤도 초코맨. 궤도 초코맨.
우리 집에 뭐가 찢겨 있는데? 뭐가 죽었던 거지?
난 홍길동이야.
<laughs>
뭔가를 더 집어넣고 갔으니까 홍길동이라고 해야 될지.
의적이야고.
우리 썸네일 담당자가 보면 좋아할 거야.
왜?
아니 좋아할 거라고.
아, 이런. 탐, 탐험가의 물약인가 그거 있어야 되는데 맞아. 그거 없으면은 찾기 힘든데.
음 맞아. 그거 없으면은 그거 있으면은 생명과일도 바로바로 찾을 수 있고 개꿀.
어, 어, 채광속도, 가시, 탐험가. 어, 탐험가 있으면은 진짜 확실히 좀 빨리 캐긴 하는데, 근데 지금 아직 정글 가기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.
음, 아직 덜 자랐어요.
복수하러 왔다 하피.
이거 언제 작동돼야?
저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.
정글, 던전, 플랫폼, East Sea, West Sea. 도라이네 씨발.
저
이거 진짜 할 거라고 이거를.
근데 하려 했는데 그 전선이 한 몇만 개 필요해 보여서 지금 생각 중인 게 저 열차 운영하는 거거든.
열차?
아!
음, 그래서 일단 만들었어. 저 텔포 한번 타보지. 아마 가지기, 아, 전 텔포 서- 설치 안 해놨네.
음, 작동 안 돼.
아, 내가 죽은 대로 바로 가자마자 준 플래셔가, 스플래셔가 날 찢어버렸어.
아이, 좀 기다려봐. 곧 있으면 될 거야. 음, 간이 좀 걸리네. 이게 텔포 설치하면 끝인데 전에 좀 다듬어야지. 저리 가.
안녕 세상아.
아, 그만 때려. 아프잖아. 다음에
맞아, 김쵸코 이김에 초코 닌자 하자, 닌자.
텔포.
뭐야? 뭔 닌자?
좀 티, 티, 티피 타봐.
이거 테라리아에서 최종템까지는 없어도 닌자 약간 지원하거든. 투척 아이템 공격력 증가해서.
진짜? 투척 아이템 쓰레기잖아.
응. 응, 맞아.
오, 여기 어디야?
안녕.
아, 여기서 이렇게 간다고?
음, 쭉 가려고.
어, 그럼 이거 없애야 되겠네.
아야. 아, 이거 안 없애도 괜찮아.
얼음 블럭? 이거 안 가지는데?
아, 진짜? 헐.
어.
아, 그럼 이렇게 했죠.
이거 물은?
아, 괜찮을걸? 아, 괜찮네.
물?
오. 뭐임?
포션 내놔라.
얜 그만 눈 떠도 될 것 같은데.
난 꿀꿀이 있어서 다행이다.
음, 아야.
곰그릴님 여기 진짜 개 위험한데요. 그래도 대부분 다 막히잖아.
아, 이거 아직, 아, 이게 아직 그 뭐냐, 어, 이거 아직
어, 아직 시험운행 중이라서.
<laughs> 그걸 탔어?
저희가 정상이 어반이야.
아니 갑자기 날 납치한 다음에 타보라는 거야. 그래서 탔지? 미친놈이.
난 이거 만들면서 절대 안 타야지 생각했는데.
왜 만든 거야?
이,
일단은 일단은 뼈대만 만들자라는 느낌으로 어
음, 맞아.
음,
<laughs> 그다음 천천히 고쳐야지 이제.
그 다음에 이제 수정은 이제 차후에 천천히 이제 타고 가면서 어, 깎아가면서 이렇게.
어, 가면.
어?
오브라, 빨리 뚫어야 된다!
그런 거 치고 약간 좀 그런 거 치고 약간 좀
잘못 들었어.
아!
그런 거 치고 약간 좀. 난 저거 안 타야지.
이게 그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
난 저거 안 타야지.
전선값이 너무
그 죽음의 열차라고.
난 저거.
비싸서 이렇게라도 해야 된대. 어쩔 수 없대.
음, 어쩔 수 없어.
전선값이 너무
그리라 내가
맞아.
비싸대.
내가 좀 투자해줘도 되, 괜찮겠니? 전선 사업에?
어, 근데 너 돈 달라 할 때 너 사기라고 안 줬잖아.
맞아.
내가 언제 사기라고 했어?
어, 사기는 아니지. 그치? 돈 안 줬잖아.
아니 준다고는 했잖여.
아, 그럼 주워라.
그래 기다려봐. 내가
거의 끊겼어
파이팅.
저딴 걸 탈 바에야 내 전재산을
중간에.
아, 이거
털어버리겠어.
<laughs> 왜요? 재밌는데.
이거 진짜 꿀잼인데.
버블이가 어디서 죽었지?
몰라.
좀 앞에?
아, 춘, 춘임 쪽으로. 춘임 훨씬 멀리 가야 돼. 일단 오른쪽으로 쭉.
내려가자. 우리 하락해야 돼.
이,
훨씬 많이 내려가야 돼.
앞으로. 아, 일단 춘임 따라가자. 춘임 개빠른 거 있으니까.
야, 이렇게 굴곡지기 하면 타다가 멀미하겠다. 아이고, 나 참나 진짜. 봐봐, 이거 떨어지잖아, 씨발.
아이로 쭉 가자. <laughs>
나 앞으로! <laughs>
반대로 타면서 검술 한번 해봐야겠다.
길 갈 때 조심해. 이거 목숨 담보로 타는 거라서. 나 버블 이거 좀 해줄래? 나 곡괭이가 쓰레기가 안 깨져.
공구리 어딨어, 개새끼야. 너 이리 와.
이거 봐, 이씨.
어?
너 이리 와. 나한테 와.
어, 어, 언, 언제 투자해줄래?
나와, 나한테 와, 너 그냥.
아, 싫어. 나 teleporting 약한 몸이야.
와! 오라고!
너가 상상한 것만큼 teleporting 없거든?
와!
가자.
오라고!
싫어.
와!
엄마 싫어요.
혼장소에서 기다린다.
응, 내가 죽을 것 같냐?
셋 셀 때까지 와라.
내가 무서울 것 같아?
셋,
셋,
셋, 셋,
둘, 너 뭐해? 하나! 언제 올 거야, 이 자식.
셋.
오슈.
안녕.
안녕. 초장 곰고릴이 와야 되는데 초장이 오면 어떡해. 그럼 초장, 초장이 곰고릴한테 좀 전해줘.
그 녀석을, 그 녀석은 롤러코스터와 한 몸이 됐어.
저, 그 한번 떼내려고 지금 내가 지금.
그 녀석은
이.
곰고릴 너 지금
이제 롤러코스터야, 그냥 이러면.
그리라 제발 와. 부탁이야.
와, 이거 물 안에도 들어가.
부탁할게. 그리라.
와,
그리라.
어?
저희 롤러코스터는 물 안에도 운행합니다.
제발 와봐. 와봐. 제발. 부탁이야. 와봐. 제발. 제발.
야, 수중은행 가자, 수중은행.
죽었다.
<laughs> 소주은행. <laughs>
그리라 딱 기다려.
오. 오.
내 모든 인생의 돈이 다 거기 걸려있다. 완성시켜. 저딴 거 만들지 말고.
오.
총 여섯 세트야.
저 마저 만들어야지. 아니야, 너, 너, 너 뜬다. 야, 이거 엄청 비싼데.
이야.
와. 그래, 야, 이거 백 골드 넘지 않아? 와. 근데 정말 존경해.
이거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야, 이거?
저거 철수해. 저거 없애.
아, 알았어. 아, 쓰지 않더라고.
다이너마이트로 내가 다 터트려버릴 거야. 빠돌이 너 거기 있니?
와, 신전이다.
빠돌아 너 거기 있니? 너 거기 철로에 있니?
와, 신전이 정말 예쁜걸?
빠돌아 대답해봐.
왜 대답을 안 해?
아, 재밌다 이거.
왜 대답을 안 하냐고?
<coughs>
왜 안 하냐고?
아유, 목이, 목이 상태가 좀 안 좋네요.
지금 내가 꼴보기 싫다 이거야?
<coughs> 목 상태가 어우.
목표야, 버블이 쫓아내자. 목이 안 좋대.
그래?
어.
하지만 저 롤러코스터 짱 재밌는걸.
난 머리만 부디, 부다치서 그냥.
네가 공그리를 부추겼구나.
<laughs>
네가 공그리를 부추겼구나, 그치?
저 롤러코스터는 정말 갓갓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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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스터야.
저 공그리를 저렇게 추악하고 더럽게 더럽혀진 이유가 너 때문이구나.
아래로.
가자 공그릴.
한번 해보라니까 죽, 죽인다니까.
Try try try
대답해!
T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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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지 않고서 몰라요.
try
Try try.
해봤잖아요. <laughs>
try try
어, try try try
해봤잖아요.
try try
try
저, 저걸 보고 지금 추라이란 말이 나와?
try try.
try try.
이 롤러코스터는 망한 것 같아.
저 물이 안 흘러.
아니야, 거야.
저거 왜 저래?
처참하게 망한 것 같아요.
렉인 것 같아.
구가 어디야?
몰라? 우리 입구 쪽으로 가고 있는 거 맞아?
이- 여긴 줄 알았는데 어, 아닌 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방금 했어.
이게 아닌 것 같은데. 느낌이. 아니, 사원은 제일 꼭대기에 있잖아 원래. 이거 사원 밑으로 가는 거잖아 이러면은.
그런가?
왼쪽 아니야? 어, 왼쪽인 것 같은데 사원. 사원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지 밑에서 위로 가는 게 아니잖아 사원은.
아, 왼쪽이 입구인가 보다. 음,
그러니까 방향이 잘못된 거지.
와, 진짜 물이 다 없어졌어.
물이 다 여기 밑에 흘러내렸어.
꽃게다. 와, 꽃게 석상 있다.
개엔진 좋아.
나 화장실 좀 다녀.
봐봐, 여기 바로 찾았잖아 미친놈아. <laughs>
맞아.
와, 반대로 가고 있었당.
반대로 가니까 바로 있구만 여기.
좋아, 조금만 더.
어?
도와줄게.
오야, 너 막, 나, 나 지금 필요한데 어떻게 알았어? 맞아.
느껴졌어.
오, 헐. 소름.
지금 이거 녹조류를 못 캐고 있구나.
아, 여기까지 하자.
어, 그래.